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거룩한 마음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새기길 소망합니다. 단 하나님 주님의 눈과 손과 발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우리의 손길과 발길이 머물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의 거룩한 뜻을 알리시고 또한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믿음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말씀, 우리의 영적인 귀가 활짝 열려 하나님 그 말씀 믿음의 손으로 붙잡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 이걸 어떻게 설정하고 어느 정도로 합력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 교회는 목회자가 온전히 바로 서 있을 때 부흥할 수 있고 힘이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과 목회자의 관계에 있어서 목회자는 성도를 굉장히 사랑해야 되고 성도는 또한 목회자에 대해서 철저한 존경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교회는 금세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지금 이 관계가 안 돼서 힘이 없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분란이 일어나고 사회 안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지요. 근데 오늘 바울과 아리스다고, 이 사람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어느 정도가 돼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가장 모범적인 사람들입니다. 아리스다고, 이 사람은 어디서부터 등장하기 시작하냐면 사도행전 십구 장에 들어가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에 데메드리오 사건이 나와요. 은장색 데메드리오 사건이 나와서 가이오와 함께 바울, 아리스다고 이 사람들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때부터 바울과 동역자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 믿고 또 바울의 목회 사역에 함께 동참하다가 감옥에 가면 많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는 안 가려고 그러지요. 근데 이 아리스다고는 끝까지 동행했던 사람, 바울의 고난에 절대로 함께했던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아리스다고입니다. 바울이 목회 사역을 할 때에 항상 어려우나 또 어떤 상황에 처하나 아리스다고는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에 등장한 이래로 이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로마에서 감옥에 갇힐 때까지 항상 함께했던 사람이다. 어느 정도로 함께했느냐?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에 많은 예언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체포되니까 절대로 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바울에게 다가오는 그 감옥의 삶, 이걸 예견하면서도 같이 동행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다가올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줄 알면서도 동행했던 사람. 그리고 바울이 죄수가 돼서 로마로 이제 압송될 때에 그때도 같이 배를 타고 간 사람. 그러니까 유라굴로도 같이 경험했고 멜리섬에서 독사에 물릴 때도 같이 있었고 바울 로마 감옥에 있을 때도 바울 이 아리스다고는 같이 동행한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로 로마에서도 동행하느냐? 바울이 뭐라고 말하자면 나와 함께 감옥에 갇힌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학자들은 이걸 크게 몇 가지로 보고 있어요. 감옥에 갇힌 사람, 그래서 이걸 첫 번째는 함께 고난에 동참한 사람, 이걸 그렇게 표현한 거 아니냐. 근데 그 정도 가지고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그럼 같이 감옥에 투옥된 사람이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아리스다고를 골로새 교회에 파견할 정도니까 같이 죄수가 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고 있냐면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감옥 삶이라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살벌하지요. 그리고 누군가는 옆에서 이 보살펴 줘야 힘을 얻고 그래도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서로 교대해 가면서 일정 부분 죄수가 돼서 들어가 있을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지금 그 당시 중죄인입니다. 그 당시 기독교 전파를 철저하게 막는 시대이기 때문에 정치범으로 지금 수용되어 있는 거예요. 중죄인이니까 못 나오지요. 근데 바울을 서로 돌아가면서 보좌를 하려고 조그마한 죄를 일부러 범하는 거지요. 그래서 교환하면서 감옥 안으로 들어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리스다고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정도로 바울과 밀접한 관계에 있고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에서 이 정도로 친밀하게 같이 동행을 합니다. 바울은 혼자 끝까지 간 게 아니에요. 혼자 끝까지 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아리스다고와 같이 늘 동행했던 사람들, 또 실라와 같이 늘 동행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목회를 끝까지 가고 끝까지 사역을 승리할 수 있었던 거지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 끝까지 갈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일제시대 때 그 험악한 세상에서 감옥에도 계속 찾아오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일본 그 순사들이 얼마나 살벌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감옥에 찾아오는 성도들이 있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또 지금은 앞으로의 마지막 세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목회자의 세계라는 것이 굉장히 앞으로 힘들고 어려워요. 또 여러분들도 신앙의 길을 간다는 것이 앞으로 갈수록 힘들고 어렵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 성경 공부 마친 후에 잠깐 집에 가서 휴거 그 이후의 시대 이 여기에 대한 영화를 잠깐 봤어요. 미국의 영화인데 거기 보니까 휴거가 일어난다고 말하는 사람을 다 정신병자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앞으로 우리가 답답한 게 뭐냐면 이미 영국이나 유럽 이런 데는 예수 믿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세계 복음의 이 전파의 핵심 역할을 했던 곳이 지금은 다 인본주의가 되어버렸습니다. 인본주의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육팔 혁명을 제가 여러분에게 간혹 말하지만 그 혁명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민주화라는 그 단어로 사용했을 뿐이지 육팔 혁명의 영향이 우리나라 팔십칠 년도 민주화 혁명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그 영향이 지금 우리나라 청소년들 교회 나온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영향인 거예요. 그럴 때 우리 기독인들이 더 열정적으로 전도해야 되고 그걸 이길 수 있는 그 갑절의 능력으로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를 해야 이 교회가 현상을 유지하고 더 부흥하고 나가는데, 우리 어른들도 어떻습니까? 요즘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것이 훨씬 더 줄어들죠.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아리스다고와 같이 정말 철저하게, 그리고 마지막 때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 성도도 마찬가지고, 목회자와 성도가 한 신앙 안에서 한 목적 가지고 그 정도로 합력하고 뛰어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그렇지 않고는 절대로 영적인 승리는 이룰 수 없다 하는 걸 보게 되는 겁니다. 바울과 아리스다고가 어느 정도로 합력했는지 오늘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보고 같이 감옥에도 가고 같이 생명을 걸고 또 감옥에 있는 바울을 후원하기 위해서 돌아가면서 일부러 죄인이 되고 이 정도면 어느 정도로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와 성도에 대해서 그 신앙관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정신으로 갔더니 세계를 정복하는 기독교가 된 거예요. 지금 그 정신을 잃어버려서 기독교들이 흔들리고 있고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아리스다고를 배워서 바울처럼 목회자도 헌신하고 아리스다고처럼 충성하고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서 마지막 때 능력 있는 교회, 힘 있는 교회, 또 수만 영혼을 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인생이 주어져 있고 새로운 한 날이 주어져 있습니다. 변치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직 생명이 있는 순간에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 오직 복음전도에 대한 열정이 심령마다 타오르기를 원합니다. 아리스다고처럼 철저하게 헌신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또 바울과 아리스다고처럼 사랑과 헌신으로 맺어진 목회자의 성도의 관계가 돼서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해낼 수 있는 능력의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교회가 든든히 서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교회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오직 대전의 복음화 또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능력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달려가고 합력하는 은혜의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연약한 자들에게 힘을 더해 주시고 성도들 가정과 사업장마다 평강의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일천번째 감사의 올립니다. 감사하는 곳에 더욱더 감사가 넘쳐나며 또 하나님 귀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예물 올리는 귀한 손길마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오직 교회, 오직 하나님 나라, 또 오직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가지고 충성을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